문의하시는 분들 보면은 조금 이제 나쁘게 얘기하면 좀 브로커 냄새 나는 <laughs> 그런 분도 간혹 좀 있고, 이제 신분을 상대방이 안 밝히니까 저희는 이제 그쪽으로 볼 수밖에 없죠.
성남시가 우려하는 건 바로 이런 상황입니다.
만약에 중앙정부에서 성남시 방침과 다르게 최소한만 반영하고 전체적으로는 성남시의 정책 방향을 관철할 생각입니다.
지난 금요일 이재명 대표의 공직선거법 사건 1심 판결은 재판 과정에서 밝혀진 진실은 외면한 채 검찰이 왜곡 날조한 기소 내용에 의존한 전형적인 정치 판결이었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무엇보다 지난주 판결이 가장 우려스러운 점은 앞으로 선거 과정에서 이 표현의 자유가 심각하게 위축될 수 있다는 점입니다. 우리 대법원은 일찍이 선거를 전후해서 후보자 발언을 문제 삼아 고소 고발이 이어지고 이로 인하여 수사권의 개입이 초래된다면 필연적으로 수사권 행사의 중립성에 대한 논란을 피할 수 없을 뿐만 아니라 선거 결과가 최종적으로 검찰과 법원의 사법적 판단에 좌우될 위험에 처해짐으로써 국민의 자유로운 의사로 대표자를 선출한다는 이 민주주의의 이념이 훼손될 우려가 있다라고 판시한 바 있습니다. 후보자의 발언을 손쉽게 처벌하는 것은 민주주의를 질식시키고 국민 주권을 실현하는 선거운동의 자유 또한 질곡에 빠뜨릴 수 있다는 우려가 반영된 판단이었습니다. 지난주 판결은 이러한 대법원의 입장과도 배치됩니다. 1심 재판부가 구체적인 사실을 오인하거나 법리를 오해한 세세한 부분은 어제 민주당 검도기 기자회견을 통해서 이미 말씀을 드렸고 앞으로도 계속해서 설명을 드릴 예정입니다. 자, 오늘은 그중에서 이재명 대표의 백현동 관련 발언이 팩트였음을 알려드리고자 합니다. 먼저 2013년 3월 22일자 뉴스 영상을 함께 보시겠습니다.
네, 지방으로 본사를 옮기는 공기업이 가장 밀집해 있는 곳이 바로 성남 지역입니다. 성남시는 공기업이 이전하는 자리에 대기업 본사나 연구개발센터를 유치한다는 계획입니다. 하지만 중앙정부는 성남시의 이런 입장을 크게 고려하지 않는 분위기입니다. 내용 함께 보시죠. 매년 경남 진주로 이전을 마쳐야 하는 LH공사는 올 초 1차 매각 공고를 냈으나 희망자가 없었습니다. LH의 매각 공고는 중앙정부 결정에 따른 것으로 공사가 위치해 있는 성남시와는 사전 협의가 없었습니다. 이 과정에서 이른바 부동산 브로커들의 개입도 일부 감지됐습니다.
문의하시는 분들 보면은 조금 이제 나쁘게 얘기하면 좀 브로커 냄새 나는 <laughs> 그런 분도 간혹 좀 있고, 이제 신분을 상대방이 안 밝히니까 저희는 이제 그쪽으로 볼 수밖에 없죠.
성남시가 우려하는 건 바로 이런 상황입니다. 개발이익에 눈이 먼 업자들이 개입할 경우에 공기업 부지가 엉뚱한 방향으로 개발되면서 지역 경제에 오히려 독이 될 수 있다는 겁니다. 성남시는 대기업 본사나 연구개발센터가 들어와주는 걸 가장 바라고 있습니다. 좋은 일자리를 만들면 이를 통해서 공기업 이전에 따른 세수익 감소나 지역 경제 타격을 최소화할 수 있다는 판단입니다. 성남시는 이미 기업 유치를 위한 전담팀을 만들어 국내 30대 그룹 담당자들을 접촉하고 있습니다.
만약에 중앙정부에서 성남시 방침과 다르게, 만약에 중앙정부에서 성남시 방침과 다르게 땅을 쉽게 팔기 위해서 지역경제에 손실을 주는 방향으로 용도 결정이 된다면 우리는 그 용도를 최소한만 반영하고 전체적으로는 성남시의 정책 방향을 관철할 생각입니다.
정자동에 둥지를 튼 NHN 본사 부지는 당초 성남시의 공공용지였습니다. 성남시는 좋은 조건을 제시하며 NHN 본사를 유치했고 지금은 정자동 상권에 큰 활력을 주고 있습니다. 바로 이렇게 공기업 부지를 활용한다는 게 성남시의 방침입니다. 성남시는 정자동에 있는 또 다른 공공용지 역시 기업에 매각한다는 방침을 세워놓고 있습니다. 성남에는 현재 LH공사를 비롯해서 한국도로공사와 한국식품연구원 등 5개의 공기업이 입주해 있고 내년 말까지 지방 이전을 마쳐야 하는 상황입니다.
네, 방금 보신 내용은 저희가 검찰 독재대책위원회 페이지에다 올려놓도록 하겠습니다. 자, 2014년 당시 뉴스에서는 지방으로 본사를 옮기는 공기업이 가장 밀집해 있는 곳이 바로 성남 지역인데, 성남시는 공기업이 이전하는 자리에 대기업 본사나 연구개발센터를 유치한다는 계획이었습니다. 하지만 당시 박근혜 정부는 성남시의 이런 입장을 크게 고려하지 않는다라고 보도를 합니다. 자, 이렇듯 중앙부처와 성남시 사이에는 공공기관 이전을 둘러싸고 갈등이 심했었습니다. 이재명 당시 성남시장은 성남시의 베드타운화를 막고 자족도시로 만들고자 많은 노력을 하였습니다. 이에 성남시는 공공기관이 이전한 부지를 주거용이 아닌 업무용이나 상업용지로 활용할 계획을 가지고 있었는데, 국토부하고 식품연구원은 주거용으로 강력하게 요구를 하고 있어 갈등이 발생했던 것입니다. 국책사업이라 협조를 전혀 안 할 수는 없어서 성남시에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는 방향을 모색하다가 부득이하게 준주거지역으로 절충하게 된 것입니다. 자, 이러한 상황은 여러 객관적인 자료에서 확인되고 또 이재명 대표가 2021년 국정감사에서 했던 발언과도 일치합니다. 이 국정감사 발언도 역시 저희 검독이 유튜브 채널에 올려놓겠습니다. 항소심 법원은 부디 이 점을 꼭 살펴서 공정한 판단을 내려주시기 부탁을 드립니다. 아울러 오늘 민주당 검찰독재대책위원회 유튜브 채널을 정식으로 오픈을 합니다. 말씀드린 자료들이 다 올라가 있으니 같이 좀 봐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민주주의를 위협하는 윤석열 정권 정치검찰의 실상을 국민 여러분께 낱낱이 밝히는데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이상입니다.